제방이 무너진 합천에서 배수장 펌프까지 침수로 고장이 나 홍수 피해를 키웠습니다. 사대강 사업 이후 낙동강 하류 지역은 침수가 돼도 작동되는 펌프로 대부분 교체됐는데 합천 창녕보 위쪽은 보강 사업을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남해안 전어잡이가 한창이지만 어민과 상인들은 울상입니다. 긴 장마와 함께 코로나십구로 여름 전어축제가 취소되면서 찾는 손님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환경부의 낙동강 통합 물관리 방안에 대해 환경단체와 전문가 등의 이견이 여전합니다. 낙동강 수질 사고에 대한 근본 대책이 부족하고 합천댐 취수원 지역에 대한 규제가 우려됨에도 지역 주민과 협의가 제대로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경남입니다. 합천에서 제방이 무너진 지역에는 배수장이 세 곳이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낡은 배수시설이 제 기능을 못해 홍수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경지 구십일 헥타가 잠겼던 합천군 낙민 들판입니다. 육 일째 수해 복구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이 년 전에 설치한 오래된 배수장 펌프가 침수로 고장나면서 제방 안쪽 물을 퍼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펌프 제작업체 관계자는 침수가 돼도 작동이 가능한 펌프였다면 수해를 줄일 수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수중 펌프 같으면 물에 담겨도 괜찮거든요. 판넬만 올라가면 옥상을 올라가면 전혀 당기는 그대로 돌리면 돼요.
사대강 사업 이후 낙동강 하류 지역인 창원과 김해, 함안, 의령 지역에는 수중 전기 모터로 가동하는 신형 펌프로 대부분 교체되었습니다. 침수가 되더라도 작동이 가능한 펌프를 설치한 창원의 한 배수장입니다. 이곳에는 사대강 사업 이후에도 같은 용량의 펌프 네 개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침수 피해를 입은 합천 창녕보 위쪽 지역에는 배수장 펌프 보강 사업이 없었습니다. 자연재해가 아니라 인재라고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수중 펌프를 가동한 낙동강 하류 지역보다 수해 피해가 더 컸던 낙동강 중상류 지역 농경지. 수해 재발 방지를 위해 적극적인 배수장 개선 사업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뉴스 배수영입니다.
남해안 전어잡이가 한창인 요즘 잡히는 여름 전어, 뼈가 연해서 횟감으로 더 인기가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긴 장마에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전어 축제가 취소되면서 찾는 발길이 절반 이상 줄어 어민과 상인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윤현서 기자입니다.
전어 산지로 유명한 삼천포항의 수산시장입니다. 지난달 십오일 금어기가 끝나고 햇전어잡이가 제철인 요즘 은빛 전어들이 수조에 가득합니다. 하지만 상인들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축제가 취소된 데다 긴 장마까지 겹쳐 손님이 절반 이상 줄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 골목이 빡빡해야 된다. 작년에는 전어를 하루에 오십 킬로그램 팔면 지금 이십 킬로그램밖에 못 팔. 근데 올해는 전어도 전어 축제도 안 하고.
여름철 전어를 맛보려는 관광객들로 발디딜 틈 없어야 할 시기지만 올해는 다소 한산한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전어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저렴합니다. 여름 전어는 기름기가 적어 담백하고 뼈가 부드러워 회로 먹기에 제격입니다.
윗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전어가 가을 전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남해안에는 전어가 여름 전어입니다. 삼천포는 코로나 환자가 없기 때문에 청정지역으로서.
하동군도 본격적인 전어 수확철을 맞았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하동 술상 전어축제를 취소했습니다. 남해안 전어잡이는 오는 시월 말까지 계속되지만 코로나십구와 계속되는 비에 상인들은 대목을 맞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뉴스 윤현서입니다.
최근 환경부가 공개한 낙동강 통합 물관리 방안을 두고 영남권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낙동강 수질을 개선할 방법과 취수원을 다변화할 방안이 담겨 논쟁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환경부와 전문가, 시민단체가 참석해 방영된 KBS창원 토론 경남의 주요 내용, 차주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오일 환경단체와 주민 반발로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 중간보고회가 무산됐던 환경부. 케이비에스 창원 토론 경남에서 폐수 무방류 시스템과 하수 처리 시설 방류수 수질 개선 등 낙동강 수질 개선책과 경남 동부권과 부산의 취수원 다변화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낙동강 유역 통합물관리 방안 마련에 대한 중간 보고. 황강 하류에서 일일 사십오만 톤을 취수하고 강변 여과수를 또는 인공습지를 활용하여 일일 오십만 톤 정도를 확보하고자 합니다.
전문가와 환경단체들은 최근 양산산단에서 유해물질이 낙동강으로 유입되는 등 수질 사고 대비와 보개방 등 녹조 해결을 위한 근본 대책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오늘 환경부가 방류수 수질을 개선하겠다지만 개선 부분들은 아주 약합니다. 방류수에 대한 법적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무방, 무방비하게 우리가 당하는 거거든요.
통합물관리 방안과 보처리 방안은 함께 발표되고 추진되는 이런 방식이 되지 않는다면은 취수원 이전 문제를 얘기하고 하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정체 수역으로 바뀌어져 있는 겁니다. 낙동강 본류 전체가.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발생하는 또 다른 이제 잘 아는 녹조 문제 같은 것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하천 구조에 대한 개선점은 사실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낙동강 수질 사고에 대비해 합천 황강과 강변 여과수 등 취수원을 다변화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마창진 환경운동연합 측은 환경부가 취수원 지역 주민과 협의 없이 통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주민의 반대나 지역사회에 협의 없이 진행하는 그 방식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다섯 개 광역지자체장에 엠오유부터 출발해놓고 그다음에 주민들에게 통보하는 방식.
부산 환경단체 생명그물 측은 취수원 지역 농산물을 수해 지역에서 구매하는 등 상생 방안에 동의하면서도 취수원 지역에 대한 규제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좀 환경부가 규제 확대는 없다고 완전 확언을 하는데요. 좀 의심, 의심스럽습니다. 왜냐
아, 저는 수도법 시행령 입법 예고를 통해서 이 부분을 명백하게 밝혔습니다.
밝혔습니까?
예.
제가 알기로는 어쨌든 공장 입지 제한은 일부 좀 있는 걸로 알고는 네. 있습니다.
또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이 경남과 부산 지역 갈등으로 바뀌면 피해는 국민에게 돌아온다며 황강과 낙동강 유역에 대한 과학적 수치에 기반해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는 조언도 제시됐습니다. KBS뉴스 차주하입니다.
합천군 농민 오백여 명이 오늘 정부 세종청사 환경부를 찾아 수해 피해 농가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농민들은 지난 육 일부터 사흘 동안 합천에 비가 불과 이백팔십칠 밀리미터가 내렸지만 만수위 수준이던 합천댐이 초당 이천칠백 톤을 방류해 하류가 침수됐다며 환경부와 수자원공사가 농민에 사과하고 피해를 백 퍼센트 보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섬진강이 넘쳐 큰 피해를 본 하동군과 전남 구례, 곡성 등 경남과 전라도 일곱 개 시군 주민들이 연합대책위원회를 꾸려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연합대책위원회는 어제 대응 방안을 논의하고 정부의 즉각적인 손해배상과 책임자 문책 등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또 다음 주 초에 수자원공사를 항의 방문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가 집중호우 피해를 본 서부권 여섯 개 군 지역이 피해 복구에 쓰도록 특별교부세 십억 원을 지원합니다. 경상남도는 하동과 합천, 창녕, 함양, 산청, 거창 등 여섯 개 군에 십억 원을 지원해 공공시설의 응급 복구와 이재민 구호 비용을 보조하도록 했습니다. 지역별로는 하동과 합천에 이억 오천만 원, 창녕 이억 원, 나머지 군은 일억 원입니다. 창녕에서 열한 살 딸을 상습 학대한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의붓아버지 서른여섯 살 박모 씨와 불구속 기소된 어머니 스물아홉 살 장모 씨에 대한 첫 공판이 오늘 창원지법 밀양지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열린 공판에서 어머니 장 씨의 변호인은 장 씨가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도구로 학대한 부분을 일부 시인하지 않고 있다며 정신감정을 신청했습니다. 또 의붓아버지 박 씨 측 변호인은 공소 사실을 대체로 시인한다면서도 학대 행위가 중복되는 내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해와 마산, 밀양, 진주, 진해 등 경남의 다섯 개 홈플러스 매장 노동자 삼백여 명이 홈플러스 폐점 매각에 반대하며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파업을 이어갑니다. 이들은 홈플러스 사측이 매장 매각으로 이익을 얻고 노동자들은 대량 실직 위기에 놓였다며 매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홈플러스 측은 영업을 종료해도 고용을 유지할 계획이며 마트를 이용하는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일을 맞아 오늘 경남도청에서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오늘 기념식에는 창원 토월고 역사 동아리와 도내 여성단체, 여성복지시설 등이 참여했고 유공자 표창과 추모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일은 피해자의 명예회복과 비극을 기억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처음 제정됐습니다. 부산 기계공고 코로나십구 집단 발생과 관련해 경남에서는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가 모두 이백이십삼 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이 가운데 백삼십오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현재 여든여덟 명에 대한 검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부산 부경보건고 병설중학교 관련 경남에서 쉰네 명이 확인돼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창원 육십 대 여성 확진자와 관련해서는 마흔아홉 명 가운데 현재 서른다섯 명이 음성, 열네 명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로써 현재 경남의 확진자는 백육십사 명으로 지난 십이일 이후 추가 확진자는 없습니다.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흔히들, 흔히들 야구의 꽃은 홈런이라고 하죠. 하지만 최근 이 선수는 수비가 야구의 꽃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